프랑스를 대표하는 실존주의 철학자 보부아르. 열정적이고 솔직한 사랑의 속내를 담은 편지글을 한데 모아 엮었습니다. 연애 편지, 오늘의 책에서 만나봅니다. 현대 여성학 성서라 불리는 제이의 성을 쓴 보부아르. 미국 소설가 넬슨 올그런에게 보낸 삼백 통이 넘는 연서를 엮었습니다. 그녀는 전통적인 결혼제도에 얽매이지 않고 계약 결혼 형태로 사르트르와의 관계를 오십 년 넘게 유지한 것으로도 유명하죠. 이 책에는 그런 그녀가 서른아홉부터 쉰여섯 살까지 사르트르가 아닌 다른 남자와 나눈 희로애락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이십 세기를 풍미한 문화예술계 인사들의 흥미진진한 사적인 에피소드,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 그들의 활발한 행보가 보부아르 손에서 가감없이 생생하게 펼쳐집니다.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